예, 오늘 우리 남양주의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라든가 산흥 첨단 산업단지 그리고 양정 역세권 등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주요한 산업 기반들에 대해서 좀 관계 전문가들에게 소개를 하고 어, 자문을 구하러 온 행사입니다. 야, 모른다. 오늘 제가 말을 하기보다는 좀 들, 듣고 싶습니다.
남양주는 어떤 거에 좀 특화되어 있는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.
사람이 중심에 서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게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
기업 입주가 잘 되게 되면 대리인들도 그쪽으로 접근성 이런, 그러니까 그쪽으로 입주하는 거를 계속 적극적으로 고려하게 되고.
어떤 사 차 산업의 집적 단지를 구성을 뭐 에이아이라든가 아이오티 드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요.
그 남양주에서 그 한 어, 테크노밸리에서 창업을 해서 육 개월 만에 제품을 출시해서 미국 시장에 진출했다. 이게 되는 순간.
부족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느 한 분야만 잘 길러놓으면 그게 옆으로 좌우로 퍼지고 아래 위로 퍼져서 뭐 잘 될 거야라고 하지만 지금 그게 아닌 것 같은 상태인데 이 생태계 관점을 좀 보시면서 어느 특정한 플레이어만 들어온다고 해서 테크노밸리가 잘 성공할 거다 이런 거는 조금 예전의 시각인 것 같고요.
음, 네, 네, 네.
예,
세계 최초 안 하면 아예 주-, 돈을 안 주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세계 최초를 하지만 시장성하고는 뭐, 그 관계가 없으니까 예, 만들어 내고,
오히려 그쪽보다는 시장 쪽을 봐야 되는.
음, 음,
내고 하나도 못 팔아서 망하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렇게 폭삭 망해서 신불자 되면은 재기가 안 되는 프로세스가 돼 있는 나라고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좀 당장 돈 벌 수 있는, 아까 그 이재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공구상가, 뭐 당장 돈 벌 수 있잖아요. 예, 최첨단 기술이 아니지만도 당장 돈 벌 수 있는 인프라를 깔아놓고 여기에 최첨단 기술도 넣어야 되고.
음, 음.
말하기 좋고 듣기 좋은 그런 것보다는 남양주시의 그 실정에 맞는 좀 그런 옛날에 실패한 사례를 좀 이렇게 피했으면 좋겠고요.
네. 오늘 말씀하신 걸 제가 다 꼼꼼하게 다 적었습니다. 앞으로 계속 지-, 정책을, 공약을 개발하고 나중에 또 이것을 실천, 실천해 나가는 데까지 아주 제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 네. 많이 배웠습니다.
아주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많은 걸 얻었습니다. 특히 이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할 때 필요한 것은 사람이다. 그 사람에 대해서 다양한 방면으로 라이프 사이클에 맞게 지원해줘야 된다. 그리고 또 앞으로 이분들이 멘토를 열심히 해주시겠다. 제가 보기에는 아주 기대 이상의 큰 수확을 얻었다고 판단합니다. 남양주 화이팅!